요즘 어르신들 시간은 있는데 일자리가 없다고 하시잖아요. 근데 알고 계셨어요? 국가에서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에게 맞춤형 일자리를 제공하고 있다는 거. 공원 정리 등하교 도우미, 택배 분류 보조, 복지관 급식 보조 등 몸에 무리 없는 일들이 대부분이에요. 월 십 일 정도 일하시고 활동비로 이십칠만 원 내외로 받습니다. 지원 대상은 육십오 세 이상 기초연금 수급자. 신청은 주소지 행정복지센터나 노인복지관에서 가능해요. 매년 연말 연초 모집, 선착순 마감도 있으니 미리 준비하면 좋아요. 일하면서 사람도 만나고 건강도 챙기고 작지만 생활비도 벌 수 있으니까 정말 잘 다녔다 하시는 어르신들 많더라고요. 정보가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부모님께도 꼭 한번 알려드려요.